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저는 기업은행에서 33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점장으로 퇴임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활동을 하면서 부동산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권리분석 등 부동산 강의와 공장 매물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명은 시와 반월공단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현재 경기도 의왕시 임차사업장에서 제조업을 하고 있는 법인이 최근의 매출 신장으로 인해서 자가공장을 다음과 같이 찾고 있습니다. 매출 신장으로 인해서 자가공장을 다음과 같이 찾고 있습니다. 그 공장의 종류와 용도를 보시겠습니다. 이 회사는 SMT 시설을 갖추고 전자조립을 하고 있는 업종입니다. 이러한 업종에 맞는 공장을 찾고 있습니다. 먼저 규격을 보시면 면적은 600평을 찾고 있습니다. 건물 기준으로 600평 공장을 찾고 있습니다. 200평씩 3개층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SMT 시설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건물 길이는 최소한 30m는 돼야 됩니다. 건물 길이가 최소 30m는 돼야 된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찾는 지역은 경기도 의왕시, 군포시, 평촌시, 안양시, 그리고 수원에 있는 고색산업단지에 있는 공장을 찾고 있습니다. 의왕시, 군포시, 평촌, 안양, 수원 고색산업단지에 있는 공장을 찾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타 사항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층고는 3m 정도이면 충분합니다. 다음 두 번째는 호이스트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대형 트럭이 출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번째, 입주 일자는 상호 협의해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공장을 사고자 하는 원매자의 업종은 SMT 시설을 갖추고 도어락을 제조하고 있는 업종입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법인은 건물 기준 600평 공장을 찾고 있습니다. 200평씩 3개층형으로 되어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건물 길이는 최소 30m 이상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SMT 시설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왕, 군포, 평촌, 안양, 수원에 있는 고색산업단지에 있는 공장을 선호합니다. 층고는 3m 정도면 충분합니다. 대형 트럭이 출입할 수 있어야 됩니다. 호이스트는 필요 없습니다. 입주 일자는 협의 가능합니다. 원매자의 업종을 보시면 지금 현재 SMT시설을 갖추고 도어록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의왕시에서 제조 활동을 하고 있는 법인이 건물 기준으로 600평 자가공장을 찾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공장을 보유하고 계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진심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장 매물과 구하는 공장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공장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